안녕하세요. 다육이랑 화초를 사랑하는 왕언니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집, 어, 집안의 앞들의 정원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앞들에 이렇게 좀, 어, 가든을 그 담벼락하고 담벼락 그 가까이에 이렇게 가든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네, 만들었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저희 집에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예. 지금 이 큰 나무는, 이 큰 나무는 망고나무예요. 망고. 예. 근데 지금 망고나무에 꽃이 폈고 아직은 망고가 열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망고가 열리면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지금 <laughs> 망고 열리기 전에 일단, 일단 영상을 한번 찍고 나중에 또 망고가 열리면 그때 가서 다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망고나무 트리 그 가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예쁜, 어, 다육이들, 어, 여기 얘는 좀 껌껌하네. 얘는 호야. 호야를 이렇게 걸었고요. 호야를. 근데 한국의 호야하고는 틀려요. 호야가 예쁜 게 없어요. 막 찾아서 호야를 사려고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호야가 눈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할 수 없이 호야는 이렇게 그냥 그, 그 원색으로 나오는 호야 이거밖에 못 찾았어요. 그래서 요 호야를 하나 여기다 걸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행잉자디라고 그 염작가, 어, 염작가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예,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서 얘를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걸어서 키워요. 얘는 이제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애예요. 예, 길게 늘어지는 애. 여기가 행잉자디가 있고 여기에도 지금 행잉자디예요. 제가 이제 이거 번식시키느라고 행잉자디를 여기다가도 이렇게 지금 번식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행잉자디. 그리고 또 행잉자디가 여기 있습니다. 저 나무 하나를 저기 세 장에 걸어 있는 그 행잉자디에서, 어, 이렇게 여러 개의 자디를 만들었어요. 예, 여러 개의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행잉자디가 지금 그 하나에서 네 개의, 예, 네 개의 분을 만들었어요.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예, 그렇죠? 이렇게, 예. 여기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예, 이렇게 해서, 예, 네 개를, 예, 네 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원래 이제 그 엄마는, 음, 원래의 엄마는 여기 있습니다. 예. 얘가 원래의 엄마. 예. 예, 여기서, 어, 여기서, 어, 잘라가지고, 어, 저렇게 몇 개의, 예, 자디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늘어지는 거 많이 늘어졌었는데 여기서 다 잘라가지고 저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세 장에 가둬두고요. 그리고 지금 햇빛이 많이 드는데, 예. 그리고 이제 여기들은 이제 행운목, 예. 행운목 거실에서 키우다가, 어, 좀 바람도 쏘이고 햇빛도 좀 보여주려고 밖으로 이렇게 꺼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행운목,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스파트필름, 스파트필름 물꽂이 한 거, 예. 물에다가, 어, 수경재배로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얘도 이제 이 스킨답서스하고 호야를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음, 수경재배로, 어, 한번 뿌리 좀 내리게 해보려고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수경재배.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꼬맹이 다육이들. 어, 그제 그 저기 뭐야 그 화분 물구멍, 어, 뚫는 영상 한번 올렸었죠. 그때 뚫었던 그 화분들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꼬맹이 다육이들을 심어 봤습니다. 예, 꼬맹이, 예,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예, 꼬물꼬물 나오고 있는데 얘가 지금 색깔이 이렇게 확 눈에 띄지가 않네요. 음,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도, 음. 초점이 잘 안 맞아. 예. 얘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 얘들은, 어, 지금 겨울이라 잎이 다 떨어진 애들인데요. 얘가, 어, 뭐야, 프렌지파니, 예. 프렌지파니라고 지난번에 제, 얘도 저쪽에 큰 거 엄마 지금 나무 화분에 심었죠. 그 애들이에요.
음, 얘도 또 여기다 이렇게, 음, 지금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화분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육이들을 이렇게 올려놨어요. 이제 꼬물꼬물 나오는 애들을 여기서 이렇게 흙에서 바람 좀 받아가며 햇빛도 좀 받아가며 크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예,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 지금 꼬물꼬물 나오는 아이들을 아래다가 이렇게 심어서 여기서 얘들이 이제 좀 자구가 많이 나오고 좀 크면 그때 이제 화분으로 옮길 거예요. 그동안에 여기서 자라라고 여기다 이렇게 해놨고요. 음. 음. 여기도 이렇게 다육이들, 어, 여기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행운목, 예. 행운목, 여기 집 안에서 키우던 행운목 여기다 밖으로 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모종 틀에다가 이 꼬맹이 다육이들을 여기다 이렇게 다 지금, 음, 좀 키우고 있어요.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여기서 조금 키운 다음에 얘들 또 옮겨줄 거고요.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우리 집 정원 앞쪽에 있는 정원에서 지금 크고 있는 애들, 예, 관엽식물과 그리고 다육이들, 예, 얘네들을 지금 영상에 담아봅니다. 그리고 요쪽에는 이제, 어, 전번에 심었던 바구니에 심었던 아이들, 예, 얘네들도 요쪽에다가 이렇게 놔봤어요. 음, 이렇게 얘들도 여기는 햇빛이 안, 별로 안 들어요. 어, 거의 햇빛은 안 들어오는데 바람은 좀 통하는 곳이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관엽식물과 어린 다육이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어, 이렇게, 그리고 얘는, 어, 지그자그 큰 애네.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그 고목나무, 예, 고목나무도 지금, 어, 적심해 갖고 여기다 삽목해 봤습니다. 이게 잘 뿌리가 내릴런지 좀 봐야 되겠죠. 예, 이거 점박이도 여기다가 옮겨 심어줬어요. 전에 안에서 물꽂이로 키우던 애인데, 음, 햇빛 좀 보여주려고 이쪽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여기다 심어줬고, 예, 얘는 이쪽에다 심어줬고, 얘가 그때 풍성했는데 많이 지금 조금 부실해졌어요. 그 안에서 햇빛을 못 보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분리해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얘는, 음, 며칠 전에, 아, 길에서 주워온 다육이. 이거는 선인장이죠, 선인장. 음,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관엽식물들을 여기서 번식시키고 있어요. 이제 얘는 치자나무이고요. 얘는 치자. 얘도 이제 적심해가지고 새순이 나오는 애들. 여기는 꼬물꼬물 나오는 애들. 예뻐요. 아주 싱싱하니 잘 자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날마다 행복하세요. 왕언니였습니다.